네, 안녕하세요. 30분 파이썬 김대현입니다. 하루 30분씩 파이썬 영문 튜토리를 문서를 읽으면서 즉흥적으로 해석하며 공부하는 영상 남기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꾸준히 하면서 파이썬을 빠르게 훑어보는 목적으로 시작을 했는데 생각보다 길어지고 있어요. 지금 벌써 27번째 시간이고요. 26번째 시간 이후로 지금 약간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약간 기억이 좀 가물가물하지만 이어서 계속하도록 할게요. 어, 개인적으로는 파이썬을 좀 살펴보려고 시작했는데. 음 하다보니 좀 흥미가 좀 떨어진 면이 있어서 <laughs> 좀 아쉽구요 음 그래도 이제 클래스까지는 하고 영상 마무리하고 넘어갈 예정입니다 서뭐 빠르게 네임스페이스 계속 진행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난 시간 영상을 찾아보니까 제가 한 이쯤까지 한것 같은데 기억이 나지 않는 관계로 여기서 빠르게 시작하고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 uh python scopes and namespaces before introducing classes i have to i first have to tell you something about python's scope rules uh, 지금 클래스에 대해서 소개하기 앞서서 제가 먼저 음, 얘기해야 될것 같아요 뭐에 대해서 파이썬의 uh, 그 범위 규칙 스코프 룰스를 설명하는 게 먼저일 것 같습니다 class definitions play some neat tricks with namespaces and you need to know how scopes and namespaces work to fully understand what's going on 클래스 정의는 좀 네임스페이스와 관련해서 좀 근사한 뭐좀 특이한 트릭을 어, 우아한 트릭을 쓰고 있는데요. 니트가 좀 뭔가 근사한 어, 깔끔한 꼼꼼한 꼼꼼한 트릭을 좀 쓰는데요. 어, 그리고 너는 그거에 대해서 스코프가 어떻게 활용되고 네임스페이스가 작동하는지를 정확히 알아야 어, 뭐가 진행되는지 자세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Incidentally, uh, incidentally. o l l 리 knowledge about this s u b j e c t is useful for any advanced Python programmer. Uh, 공교롭게도 이것은 클래스뿐만 uh, 아니고 모든 고급 파이썬 프로그래머에게 유용한 주제예요. 파이썬의 그러니까 클래스를 공부할 때 뿐만 아니고 전반적으로 파이썬 전체적으로 이걸잘 알면 좋다는 라 얘기죠. Let's begin with some definitions. A uh, namespace is a mapping from names to objects. namespace는 단순히 그냥 오브젝트를 이름으로부터 오브젝트를 맵핑한, 연결한 거예요. Most namespaces are currently implemented as Python dictionaries, but that's normally not noticeable in any way. And it may change in the future. 어, 대부분의 namespace 관련한 것들은 Python의 dictionary로 구현되어 있는데요. 그거는 사실 어떤 방식으로든 우리가 뭐 눈치채진 못하게 돼 있어요. 내부적으로 그렇게 돼 있으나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다는 거죠. 에, 그리고 그게 미래에 바뀔 수도 있습니다. Except for performance. 어, 성능의 측면 이외에는 어디에서도 뭐 드러나는 게 없다는 라 거예요 그래서 빠른 룩업이 가능하다는 얘기겠죠 examples of namespaces are 어, 이름 공간에 얘는 뭐가 있냐면요 namespace에 얘가 뭐가 있냐면요 the set of built-in names 어, built-in, 그러니까 내장된, 내장된 함수나 변수들 내장된 함수들의 이름들, 내장 이름들의 집합 containing functions such as abs and built-in exception names abs 같은 내장 함수나 아니면 내부적으로 포함되어 있는 내장되어 있는 예외 이름들 같은 것들의 집합, 이 네임스페이스의 예고요. The global names in a module, 모듈 하나에 있는 전체 네임, 글로벌, 전역 네임들, 그리고 and local names in a function invocation, 그리고 어, 함수가 호출됐을 때그 지역 이름들. 이런 범주로 나눠서 이름 공간들이 있다라는 거죠. 네임스페이스가 이름 영역들이 있는 거고요. In a sense, the set of attributes of an object also form a namespace. Uh, 어떤 측면에서 i n a sense, the set of attributes of an object, 어, 오브젝트 하나에 있는 속성들의 집합 또한 하나의 측면에서는 그것도 이름 공간이에요. 오브젝트 하나에 해당되는 것도 그래서 이제 지금 이걸 더 자세하게 설명하는 것에 대하진 클래스를 설명하기 앞서서 the important thing to know about namespaces is that there is absolutely no relation between names in different namespaces. 어, 아주 중요하게 알아야 될 점은 뭐냐면요. 네임스페이스에 namespaces, 대해서 가장 중요하게 알아야 될건 뭐냐면요. 어, 전혀 관계가 없어요. 뭐랑 뭐 사이 이름과 이름들 간에 어떤 거에 다른 이름 공간에 있는 이름들 같은 이름일지라도 얘들을 관해 전혀 관계가 없어요. For instance, two different models may both define a function maximizer without confusion. Users of the models must prefix it with the model name. 예를 들어서 두 개의 모듈이 있는데 거기에 둘다 맥시마이즈라는 함수가 있을 수 있고요. 함수를 정의할 수 있고요. 걔는 혼동되지 않아요. 왜? 사용자들이 그 모듈을 프리픽스를 붙여야 돼요. 모듈 이름을. 모듈 이름에 프리픽스를 붙여서 쓰기 때문에 같은 맥시마이즈라는 이름이라고 할지라도 전혀 다른고 서로 상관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같은 거 같네요. By the way, I u s e the word attribute for any name following a dot. For example, in the expression jet.leo, leo is an attribute of an of the object jet. object g 어, 그런데요 뭐냐면 제가 word attribute를 얘기할 때요 for any name following on dot 어, dot에서 이어진 어떤 이름을 따라온 속성은요 예를 들어서 식에서 z.real real은 object z의 속성이에요 real이라는 게 이렇게 썼을 때 z.real이라고 썼을 때점 뒤에 온 real은 object z 앞에 있는 object의 속성입니다 Strictly speaking, references to names in modules are attribute references. 어, 엄격하게 얘기하면, 뭐 정확하게 얘기하자면요, 이름을 참조하는 거는 모듈에서 이름을 참조하는 거는 어, 속성 참조예요. 아, attribute references. Attribute references라는 게 있나봐요. In, in the expression mod.func_name, mod.name is a model object and func_name is an attribute of it. 음 표현식 모드 다, 모듈, 모듈 이름 점 함수 이름은 에서 모듈 네임은 이 앞부분은 모듈 객체고요 모듈 오브젝트고요 펑크 네임은 그, 그 안에 있는 속성의 값이에요 어 이렇게 썼을 때도 원래 우리가 지금까지 썼던 모듈에 있는 함수 이름을 썼을 때도 사실상 이게 오브젝트처럼 쓰이나 봐요 어, 아니면 같은 방식이라는 걸 설명하는 건지, 아니면 내부적으로도 실제로도 같은지 모르겠으나 같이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In this case, there happens to be a straightforward mapping between the module's attribute and the global names defined in the module. 이 경우에 있어서는요, 겨, 공교롭게도 그렇게 됐어요. 어떻게? 어, 단순한 맵핑, 모에서 모로, between module module의 속성과 전형 네임 정의된 모듈의 정의된 전형 네임이 공교롭게도 공기롭기도가 아니고 당연하게도 아니 편리하게 즉 흥적 아니 뭐라 그러죠? 스트 o 이 w a r d 단순하게 매핑이 됐어요. They share the same namespace. 어 그들이 서로 같은 이름 공간을 공유합니다. 그들이 지금 뭐죠? 모듈의 속성과 글로벌 레임 글로벌 레임 모듈의 글로벌 레임이 정의되는 거와 모듈의 속성과 이게 뭔지 모르겠네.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나? 요걸 보면 좀 자세히 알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음, 넘어가도록 할게요 더 읽어보면 알수 있을 수도 있어요 attributes may be read-only or writable 속성들은 읽기 전용일 수도 있고요쓸 수도 있은, 있는 경우도 있어요 in the latter case assignment to attribute is possible 음, 후자의 경우 writable인 경우에는요 assignment 지정을 할수 있어요 값을 read-only인 경우는 안 된다는 얘기죠 l 두 attributes are writable you can write mod not, mod name that the answer uh, assignment 42 모듈의 속성들은 다쓸수 있어요. 모듈의 속성값은 리드 온리가 없나 봐요. 어, 어트리뷰트들은 읽기 전용일 수도 있고 쓰는 용도로 쓸 수도 있는데 모듈 아닌가? 그 경우를 얘기하는 건가? 더 읽어보죠. 모듈 어트리뷰트가 쓸수 있는 거고요. 쓸수 있을 때는 이런 식으로 어세인할 수 있어요. writable attribute may also be deleted with the delete statement. 쓸수 있는 속성 값들은 딜 어, 문장을 써서 딜 스테이트먼트를 써서 그 값을 지원할 수도 있습니다. For example, delete mode name the answer will remove the attribute the answer from the object named by mode name. 뭐 delete 이런 구문을 실행했을 때는요, d e l 네임 mode name the answer 이렇게 했으면은 어, object 이름 mode name에 있는 the answer라는 attribute를 삭제해 버릴 겁니다. 이런 식으로 쓸수 있는 속성들은 값을 재지정할 수도 있고 지울 수도 있다는 얘기인것 같습니다. Name spaces are created at different moments and have different lifetimes. Right Namespace는 뭐 다른 시점에 막 만들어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 그 생명 주기가 좀 다를 수도 있어요. 언제 만들어지고 언제 사라지는지 어, 좀 임의로 동적으로 할수 있다는 얘기인것 같습니다. The namespace containing the built-in names is created when the Python interpreter starts up and is never deleted. 예를 들어서 빌트인 이름을 갖고 있는, 빌트인 이름들을 보유하고 있는 네임스페이스는 담고 있는 네임스페이스는 파이썬 인터프리터가 시작될 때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종료될 때까지 사라지지 않아요. 얘는 이제 어, 라이프타임이 사실상 파이썬과 함께하는 거죠. 파이썬 인터프리터와. The global namespace for a module is created when the module definition is read on. 어, 모듈에 한정된 글로벌 네임스페이스가 있는데, 얘는 모듈이 모듈 정의가 읽혀질 때 is read in 읽혀질 때 어, 생성되고요. Normally, module namespace also lasts until the interpreter quits. 보통은 이 모듈 이런 공간도 인터프리터가 끝나기 전까지 종료되기 전까지 유지됩니다. 보통은 유지되지만 뭐 수동으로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The statements executed by the top-level invocation of the interpreter, either read from a script file or interactively, are uh, considered part of a module called main, so they have their global own global namespace. 아 문장 기네요. 어, 탑 레벨에서 실행되는 문장들, 인터프리터에 의해서 탑 레벨에 실행되는 문장들은요, 어, 스크립트 파일에서 읽히든 아니면 동적으로 어, 인터프리터에서 실행하든지 간에 어, main이라는 모듈, 언더바 언더바 main 이런 모듈 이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모듈에 일부로 간주됩니다. 그래서 걔들은 그들의 그들만의 글로벌 라이스페이스가 따로 있어요. 그들만의 이 모듈에 전역 공간을 따로 갖고 있습니다. The built-in names actually also live in a module. This is called builtins. 그리고 빌트인 built 이름들 도차 사실상 하나의 모듈에 살고 있어요. 그 모듈은 builtins라고 부릅니다. 근데 이걸 이제 쓰지 않고 다 갖다 쓰니까 사실상 우리가 눈치채지 못했지만 내부적으로는 그렇다는 얘긴 거예요. The local namespace for a function is created when the function is called and deleted when the function returns or r a i s e s a n exception t h a t is not handled within the function. 어, 함수의 한정된 지역 이름 공간은요. 함수가 호출될 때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삭제되는데 언제 삭제돼? 함수가 리턴할 때, 반환될 때, 함수가 끝날 때 또는 어, 예외가 발생해서 그 함수 내에서 처리되지 않고 빠져나갈 때, 어쨌든지 어쨌든지 간에 함수가 생성될 때 그리고 함수가 사라질 때, 필요하지 않아질 때 사라진다 는 얘기죠. 뭐가 함수의 한정된 지역 네임스페이스가. Actually, forgetting would be a better way to describe what actually happens. 이게 뭐야? 사실상 잃어버리는 게 잊어버리는 게다 잊어버리는 게더 뭐가 실제로 일어나는지 어... 표현하는데 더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뭐에 대해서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습니다. Of course, recursive invocation each have their own local namespaces. 어, 재귀 호출의 경우에도요, 재귀적으로 함수를 다시 호출할 때 이럴 때도 각각 다른 지역 이런 공간을 갖고 있습니다. 이건 뭐 어떤 언어나 다 상관없이 똑같은 얘기죠. 스 uh, scope is a textual region for python p r o g 어, 스코프라는 건요. 어떤 영역이라는 건요. 파이썬 프로그램의 어떤 문맥적, 문장적 영역인데요. 어, uh, 네임스페이스가 직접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영역인 거예요. 그니까 네임스페이스가 직접적으로 연결될 수 있는 어, 공간이 어, 나와바리가 있고 영역이 있고 나와바리 죄송합니다. 일본 말인데. <laughs> 영역이 있고 걸 스코프라고 하는 거 같아요. 1대1 매칭은 아닌 거 같아요. 네임스페이스와 달리 d i r e c t i v accessible directly accessible here means that an unqualified reference to a name attempts to find the name in the namespace. 어, 직접적으로 액세스블 직접적으로 접근할 수 있다라고 얘기한 이 부분은 뭘 의미하냐면요. 어 어떤 unqualified namespace를 앞에 붙이지 않고 reference 참조할 때 그냥 이름을 막 참조할 때, 걔가 지금 네임스 names, 그 네임스페이스에 있는 이름을 찾고자 한, 하는 경우, 이런 걸 directly accessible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 네임스페이스를 따로 명시하지 않아도 직접 특정 네임스페이스의 이름을 참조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 경우를 directly accessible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Although the scopes are determined statically, they are used dynamically. 아, 어, 피로 스코프는 뭐 정적으로 프로그램이 작성될 때 이미 결정되지만 개가 쓰이는 것은 동적으로 쓰입니다. At any time during execution there are at least three 아, 어, 어떤 실행의 어떤 순간에도 최소한 세 개의 중첩된 스코프 뭐에? 이름 스페이스의 스코프 어, 직접적으로 접근 가능해요. 언제? the 어떤 것들? the n m e s p a scope which i searches first contains the local names. 지역 이름을 참조하는 이런 공간 스코프. 가장 안쪽에 있는 스코프. 그러니까 현재 스코프가 제일 먼저 찾아지고요. the scope of any enclosing functions. 어, 얘를 감싸고 있는 함수들, 함수 안에서 함수 호출했을 때 이런 것의 모든 영역들을 다 찾아갑니다. 차례대로. which are searches starting within the names Nearest enclosing scope contains non-local but also non-global names. 차례대로 이런 식으로 쫓아가고요. The next-to-last scope contains the current module's global names. 그 다음에는 뭐냐면 현재 모듈의 전역 공간을 찾습니다. 그리고 the outermost scope, such as last, is the namespace containing built-in names. 마지막으로 빌트인 이름 공간을 찾습니다. 최소한 세 개. 지금 근데 네 개를 언급한 거 아닌가요? 하나, 둘, 셋, 넷. 아, 근데 이게 빠질 수 있구나. 아, 함수가 중첩되지 않았을 수 있으니까. 이게 빠질 수 있고, 최소한 하나, 둘, 셋. 이세 개의 영역을 갖고 있게 된다는 거죠. 이세 개가 directly accessible 하다는 거죠. 최소한. If a name is declared global, then all references and assignments go directly to the middle scope containing the module's global names. 만약 어떤 이름이 전역적으로 선언됐다면, 그러면 그 모든 참조나 지정, 재배정은 Uh, to the middle scope containing the module's global names. 음, 중간 영역 어디? 여기 여기 여기로 갑니다. 여기로 가서 그, 전, 그 모듈의 전역 이름을 담고 있는 영역에서 뭐 찾거나 뭐 재지정하거나 하튼 그 이름을 갖고 논다라는 거죠. To r e v i n d the variables found outside of the i n n e r m o s scope. 이 가장 안쪽에 있는 간전 안쪽 스코프의 바깥에 있는 변수를 재지정할 경우 재배정할 경우 the nonlocal statement can be used. 어, nonlocal이라는 스테이트먼트를 써야 한다는 거 같아요. If not declared nonlocal, those variables are readonly. 이런 식으로 선언하지 않은 변수의 경우에는 읽기 전용이라는 거야. 그래서 지금 영역 바깥에 있는 변수를 막 재지정할 수는 없단 얘기야. 뭔가 특정한 만족을 쓰지 않는 한. 자, so, 뭐내 로컬 영역에서는 막 재배정하겠지만 그 밖의 영역의 변수들은 참조는 할수 있지만 재배정을 마음대로 하진 않는다라는 거죠. On attempt to write such a, to such a variable will simply create a new local variable in the inner most scope, leaving the identically named outer variable unchanged. 아 이거 좀 그러네요. 난 이런 게 마음에 안 들어 파이썬에서. 그냥 에러를 내든가 못 하게 하든가 왜 이런 변수를 제비 정에다가 어 라이트 하고자 한다면 그러면 단순히 얘는 로컬 변수를 하나를 같은 이름으로 새로 만들어 버려요. 그 밖에 있는 변수는 바뀌지 않아요. 굉장히 혼동의 여지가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저를 파이썬을 계속 공부하지 않게 하는 것 같아. 요뭐 <laughs> 나름 이유가 있고 철학이겠지만 저의 성향과는 안 맞는 것 같아. 요 그래도 클래스까지는 하려고 합니다. 아마 30 편까지 찍어야 될것 같아요. usually the local scope references the local names of the textually current function. 보통은 음, 로컬 스코프는 뭘 참조하냐면 현재 함수의 지역 이름들을 참조하고 있습니다. outside functions the local scope references the same namespace as the global scope. 함수 바깥으로는 같은 이름 공간의 전역 공간을 어, 참조합니다. the modules namespace. 어, 그게 뭐냐면 그 지금 모듈의 이름 공간입니다. Class definitions place yet another namespace in the local scope. 클래스 정의는 또 하나 이름 공간을 차지해요, 로컬 영역에서. 또 하나의. 아마 로컬 영역과 비슷한 공간을 차지하는 것 같습니다. 클래스 정의에 대해서도. It's important to realize that scopes are determined textually. 아, 어, 굉장히 중요한데요. 깨닫는 게뭘 깨닫는 게? 어, scope라는 거는 영역이라는 거는 음, 그냥 텍스처리 문법적으로 이미 결정이 돼버려. 내가 작성하는 순서대로 문, 문서대로 소스 코드대로. The global scope of a function defined in a module is that module's namespace, no matter from where or by what alias the function is called. Um, 전역적인 공간 함수 그 모듈의 이름 공간에 정의된 모듈 의 함수는 걔가 어디서든 아니면 뭐의 알리어스로 불려졌든지간에 상관없이 그 모듈의 이름 공간에 있습니다. On the other hand, the actual search for name is done dynamically. 반면 실제로 이름을 찾는 거는 동적으로 실행되요 At runtime. 동적으로 실행 시간이 결정돼요. How ever the language definition is evolving towards s e t t i c name in the evolution at compile time so don't rely on dynamic name evolution. 하지만 지금 어 언어의 정의가 굉장히 어 정적인 이름 규칙으로 이름 해석으로 발전하고 있어요. 언제? 컴파일 시점에. 그러니까 이 동적 이름 규칙에 너무 의존하지 마세요. In fact local variables are already determined statically. 실상 지역 변수들은 이미 정적으로 다 결정이 됩니다. A special quirk of Python is that if no global statement is in effect, assignments to name always go into the innermost scope. 코크가 어, 뭐죠? 특별 특별한 어, 기발한 변덕. 파이썬의 특별한 변덕점은 뭐냐면요. 만약 글로벌 스테이트먼트가 효과 중이 아니라면, 글로벌 스테이트먼트 쓰지 않았다면 어, 지정은 항상 가장 안쪽의 영역으로 갑니다. Assignments do not copy data; they just bind names to objects. 어, 배정하는데 걔가 실제로 카피, 데이터를 카피하지 않는 경우는 단지 그 오브젝트를 바인드해서 어, 이름을 지칭합니다. 오브젝트의 경우 는 거의 포인터와 일치하죠, 레퍼런스랑 일치하죠. 값이 아니라 걔 오브젝트를 지칭하고 있는 게 된다라는 얘기를 전에 했던 것 같아요. The same is true for deletions. The statement del x removes the binding of x from the namespace referenced by the local scope. 어, 삭제에 대해서도 똑같아요. 어, statement.dl x의 경우에는 binding x를 현재 reference namespace에서 참조하고 있는 로컬스코프의 namespace에서 참조하고 있는 x를 제거하는 겁니다. in fact, all operations that introduce new names use the local scope. 사실상 어, 모든 operations, 연산, 어, 새로운 이름을 음, 소개하는 모든 연산은 현재 로컬스코프를 씁니다. in particular, import statements and function definitions bind the module or function name in the local scope. 어, 특별히 또 예를 들어서 특별히 import 문장 같은 경우도 음, import 문장과 함수 정의도 모듈 어, 또는 함수 이름을 현재 러컬 스코프에 바인드합니다. 연결합니다. The global statement can be used to indicate that particular variables live in the global scope and should be around there. 글로벌 스테이트먼트를 쓸수 있는데 뭐냐면 글로벌 영역에 있는 특정 변수를 가리키려고 할때쓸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리바운드 될수 있어요. 글로벌 변수를 내가 재비정하고자 한다. 그럼 글로벌 스테이트먼트 쓰란 얘기죠. 안 쓰면 어떻게 돼? 아까 나왔던 대로 그 이름의 로컬 변수가 새로 생기고 거기에 값이 지정되고 원래 전역에 있는 변수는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주의해야겠죠. The non-local statement indicates that particular variables live in an enclosing scope and should be rebound there. 논러컬 스테이트먼트를 쓸 때는 얘가 어떤 의미를 지칭하냐면 특정 변수가 어, 감싸고 있는 영역에 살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어, 재배정될 수 있어요. 논로컬 같은 경우는 글로벌이 아니고 하나 감싸고 있는 영역걸 또 바꿀 수 있을 때 쓰는 것 같아요. 글로벌 말고도 내가 함수가 함수를 감싸고 있어서 그 바깥의 영역에 어떤 이름을 지칭할 수도 있는데 그 경우 논로컬을 써서 재배정할 수 있다라는 거죠. 뭐, 이렇게까지 재배정을 해야 돼? 아, 나 진짜. <laughs> 참. 재배정을 안 하는 게 제일 좋죠. 뭐, 전역변수를 안 쓰는 게 제일 좋고, 뭐 부득이 쓴다면 제한적으로 써야 되는데, 하여튼 이런 여지가 뭐, 편리한 구석도 있는데, 재앙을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안 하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모르겠습니다. 파이썬 개발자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렇게 한 22분 했는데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벌써 지치네요. <laughs> 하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스코프랑 네임스페이스 예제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30분 바이썬 김대현이었습니다.